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토토린입니다.
네루샤닝입니다. 네루샤닝. 근데 이름이 지금 어 보석이 육십 개가 없어가지고 이름을 못 바꿔.
맞아, 맞아.
슈.
그리고 오늘은 소소한 상자깡. 일단 여기서 두 개를 까볼게요. 어? 뭐야, 뭐야. 일단 여기서 두 개를 까봅니다.
소소 소소상자감. 근데 자, 근데 대형 상자 아까 두 개라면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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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밖에 없어. 어, 있어.
아, 그래? 자, 그럼 첫 번째.
일단 저번에 대형 상자에서 나왔잖아. 이번에 또 나오는 거 아니야?
응. 아, 설마.
에이. 우선 내가 내 상은 이따 남겨두고 여기서 사면 되지.
아, 살려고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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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게 좀 해봐.
나와라.
아, 안 나오네.
아.
음, 안 나오네 정말. 아이 정말.
아.
이제 이제 매 저번엔 매 상에서 안 나왔잖아. 이번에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아.
아, 이게 나와야지 오백 피피 이거 할 수 있는.
제발.
아이, 오늘은 아무것도 안 나왔네.
어?
어? 아니야.
아, 보너스 구였구나.
이거는 뭐 하지?
분홍색.
이건 나중에 할게요. 다음에 이거 이거 보너스 상자 하면 되지. 잠깐만. 오늘 받을 수도 있겠는데?
우리 한 개 하장.
그래, 잠깐만. 한번 퀘스트가 어, 퀘스트가 별로 없네. 내가 저번에 이거 다, 다 빼먹어가지고 이거 gem grab 이거 다섯 개밖에 없어.
잠시만, 나도 퀘스트 좀 봐야겠. 자, 하자.
나 발리로 해야 함. 자, 한 판 해보도록 합시다.
네.
오늘 그거인데.
나 위에 가야지.
아, 오늘 하나 나오면 좋았을 텐데.
랄라랄라, 발리시나.
아이, 가젯이라도. 아, 아, 그리고 저번에 못 보여드린 게 있어요. 저번에 받은 브록, 브록. 브록 가젯입니다. 저번에 받았던 거. 브록 가젯도 이따가 한번 써볼게!
어, 이거 뭐야? 어, 아!
어차피 저도 괜찮아. 내가 어차피 브록 가젯을 쓰려고 죽었어. 네 개나 깎였어.
아.
자, 그러면은 어디 갔지? 브록이 사라졌어요.
브록 여기 있잖아.
여기 있네. 여기 여기 가젯 있잖아. 이거 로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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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니커즈.
아,
이거는 브롤볼에서 해야 돼.
싫어.
왜? 저번엔 막 브롤
아니, 근데 왜 오빠가 할 때는 바뀌어?
몰라. 하자. 뭐야, 왜 나갔어?
어머.
잠깐만. 빨리 와. 오세요. 어, 어, 됐다, 됐다.
이번에 또 지지, 지진 않겠지요?
네.
한번 이거 이거 하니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지 마봐 하지 마봐. 이거 한번 해볼게요.
왜?
오, 오백 개가 되네. 오백 개. 오백 개밖에 안 돼.
음, 비비.
이게 많을수록 이게 점점 커지, 엥? 커지지 않네. 점점점. 스파이크다. 스파이크는 전설 확률이지. 난 정, 난 정설 확률이 두 개밖에 없단 말이야.
파크. 파크크. 파크. 아, 비비아이피.
B라니까 계속 그 두 개가 헷갈릴.
어, 나 그거.
<gasps>
아!
그냥 피해 다니면 돼.
아, 이거 뭐야?
스파이크 네 개는 안 되다. 잠깐만, 나도 스파이크 할게. 어쩔 수 없다.
아, 나 왜 자꾸. 아우.
여러분 잠깐만요. 부, 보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잠깐만. 보, 보가 좋던데, 보. 호호. 돈이 없어서 못 사. 어, 브룩 네 개. 아니, 브룩 두 개. 저는 내가 뭐 한다고 했지, 아까 전에? 뭐 말했었는데? 어, 까먹었네. 뭘 말하려고 했었지? 잠깐만. 저번에 팔 비트 했고, 아! 그냥 max를 해야겠다. 살 거예요? 못 사잖아.
음.
일단 합시다.
에라이!
그거 열 개, 트로피가 열 개 되면 되는데. 어, 뭐야?
부글부글.
뭐야, 이거 왜 이래? 브롤, 브롤볼 오지 않았어?
뭐강? 아닌데. 그럼 내가 순순히 하자, 하, 하겠어?
너가 브롤볼 한다며. 너가 브롤볼 한다며?
내가 언제?
아까 전에.
난 그런 말 한 적 일도 없는데.
이거 다, 이거 다시 동영상 보면 알겠지.
오케이. 아, 비비. 아, 나니. 나니, 나니.
오케이. 맥스가 신하여서 좋군. 저 비비 잡아봐.
아, 비비를 이렇게 거리가 먼데 어떻게 잡냐고. 생각 좀 해봐라.
뭐야, 뭐가 멀어. 뭐가 멀어. 그냥 잡으면 되지, 그렇게.
으아!
다 잡잖아.
잡았다.
나 지금 누가, 누가 한 명이 보고 있어.
히히.
누가 한 명이 보고 있어.
오빠를?
응.
누가?
어떤 사람이 궁 쏘자마자 <gasps> 죽을 뻔.
아! 저 사람 궁 썼어.
응, 궁 쏘는데 내가 쏘자마자 없애버렸어.
난 그걸 또 맞았어. 아!
뭐가 야. 오케이. 에.
아!
핫. 이 타다다다다. 어, 안 돼, 도망가.
아, 공수. 어, 나 피깔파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에이, 정말. 아이, 뭘 그렇게 많이 죽는데, 에이?
내가 죽고 싶어서 죽었니?
오! 오!
아, 나 오늘 이후로 오빠랑 안 친할 거야.
야,
브롤볼?
이번에 브롤볼 해봐. 잠깐만, 나 이거 보상 좀 받을게.
그럼 나 뭘로 할까?
이것 좀 우선 받고요.
아, 그래.
지금, 안, 안, 낮은 애들, 낮은 애들, 낮은 애들이 뭐지? 뭐, 나니 이런 것도 해도 될 것 같은데, 나니 할게요, 나니.
그럼 하자.
<gasps> 엄청 많아. 오!
나 준비 완료.
잠깐만, 나 이거 좀 올릴게요. 어, 나니가 사라졌어. 여기. 어! 안 돼! 이걸 못하다니! 저 나니로 해볼게요.
가자.
레트로 나니인가? 레트로 나니? 그걸로 해볼게요. 레트로 나니.
근데 왜 진 거 같지 벌써?
뭘, 뭘 줘? 이겼구만. 어머나. 누가 한 명이도 없네.
졌을 것 같은데.
앉아. 자, 지금 손에 땀이 나서 미끄러웁니다.
아! 아!
하우!
Yes! 내가 희생했다.
희생을 했어, 너가? 못 봤.
어, 내가 뒤에서 얘네들 희생시켜줬는데.
못 봤는데?
오빠는 그거 넣느라 바쁘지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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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머.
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어! 잡았어?
응, 잡았어.
저 지금 이상한 거가 떠가지고 잘 못 봐가지고 말이야. 상대벽 뚫어버리기, 팡!
엄마.
상대벽 뚫어버렸어.
야! 기마마마마마.
다행이구만. 끼끼끼끼끼. 어어어.
폭탄, 폭탄.
어어, 왜 저, 저쪽까지 날라갔대?
왜 저쪽까지, 저쪽까지? 이야!
오이? 뽕? 뭐야, 내가 뭐, 예! 오늘 처음 해보는 것 같다.
그러게, 나 스타플이다. 우리 다시 하기 눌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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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았어.
다시 하기 눌러.
어, 잘못했어.
아, 뭐 맨날 잘못했대.
아야, 진짜 못 들었어.
화나게.
아이, 보스전 이거. 아이, 정말. 오늘 이번에 잘했는데. 어, 이거 하나 더 해봐. 잠깐만. 내가 골라줄게요. 잠깐만요.
잠시, 아, 알았냐?
그럼 두 번만 더 얘기만 했어요.
아, 그만해라잉.
뭘 하면 그만하네. 뭘 자기.
하!
아, 포, 팸이 있습니다. 팸하고 포코.
그동안 우리가 다 착, 우리가, 어, 어, 친하게 지내는 모습만 보여서 그렇지.
어어어.
몰라셨을 수도. 아! 쭈찌, 아! 그, 어, 아, 야,
어, 잠깐만. 에휴.
아, 화나. 아, 각성으로 변할 것 같아.
브롤스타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!
아, 만!
야! 오, 살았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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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잠깐만. 어머, 저, 저, 여러분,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발견했어요. 이걸 누르면 소리가 나요.
왜요?
이 사진 같은 모양을 누르면. 오, 신기하다, 신기하다.
맞아.
합시다잉. 니타로 두 번만 이기면 될 것 같아.
응, 아니야. 나 여섯 번 이겨야 돼. 그러니까 말 좀 잘 들어.
아니, 두 번만 이기면 돼, 그걸로는. 그럼 상자 깔 수 있어.
아, 진- 아, 이미 졌다. 끝.
아니, 아니. 모티스 내가 해보니까 약하더라고.
아오잉. 아, 모티스 말고 엠즈.
엠즈? 엠즈 그렇게 브롤볼에선 그렇게 세지도 않던데. 어, 저 스프라우트 봐라. 어, 저놈을 없애버려! 짜잔! 너, 너, 너 이거 궁을 썼으니까 너 저 모티스 안 하고 있다. 너! 오케이.
아파!
하이파이브 한 거잖아. 오케이.
눈알 빨부 같은 소리야.
어, 이거 누가 이렇게 하고 있네? 어머나. 어, 이거 우리가 이, 에?
예.
이게 무슨. 네, 지금 다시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브롤볼 스타디움입니다.
오, 잠시, 아, 불불.
브롤볼 스타디움.
오, 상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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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인.
브롤볼 스타디움입니다. 여기는 브롤볼 스타디움 인천 어쩌고 저쩌고 브롤스타즈 스타디움.
인천은 왜 말해? 여기 인천도 아니지.
그냥 말한 건데 인천 어쩌고 저쩌고 스타디움 불, 불, 불돌 스타디움. 어, 저, 저, 저 지금 팸이 이상했어. 하! 하!
저 사람 지금 자꾸 하려고 그런 거야?
어?
상인, 상인계. 난 상인계를 도와줄게.
아니, 어, 어, 안 돼! 어, 어, 공이 좀 이상하게 움직이는데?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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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얍, 얍, 얍.
이거 뭐야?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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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얍, 얍.
여러분, 지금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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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아!
나 지금 이걸로 공이,
나 곰돌이 주고 보아, 어, 죽었어. 곰돌이. 근데 곰돌이도 마저 죽어버렸어.
나 지, 잠깐만, 내가 말할 게 있어요, 여러분.
야! 내 곰돌이!
내 곰돌이 누가 죽였어? 네 놈들 다 좋아하지.
각성. 허다다다다다. 오케이.
내 곰돌이! 내 곰돌이 내놔! 내 곰돌이 내놔!
곰돌이 내놔요? 오케이. 예!
예! 곰돌이는 죽었지만 꼴은 놈. <laughs>
하하. 신기한. 어!
곰돌이, 곰돌이, 곰돌아.
곰돌이 쓰면 됐지.
곰돌이 없거든.
지금 궁수. <gasps>
으악! 시작하자마자 죽음.
어, 왜 나 사람들이 나를 안 죽일까? 어.
이겼다.
여러분, 이겼습니다. 후. 자, 이제 상자 하나 까보세요.
저의 상자 없어요.
아니야.
<laughs>
이게 무슨, 한번 까보셈? 두 개 깔 수 있겠다. 자, 여러분.
아, 두 개는 아니고.
두 개. 오! 두 개 맞지? 아니, 세 개 깔 수 있네.
나 두 개 까는 거야. 나 일단 대형 상자.
자, 대, 대형입니다, 대형. 세 개 있습니다, 세 개.
에레이, 나 나와.
안 나왔어요. 내가 말해줄게. 여기 안 보이니까.
음.
자, 그 다음에 브롤볼에서, 아니, 뭐야. 저, 저 쪼꼬미 일반 상자에서 안 나왔습니다.
근데 보너스가 나왔어.
응. 여기서 이제 사면 돼.
뭘?
이거.
싫어. 안 사.
안 사? 왜? 뭐 살 건데?
싫어. 나중에 이거 오백 원짜리 그거 나오면 그거 살 거야.
뭘, 뭘 나온대?
나 그럼 우리 여기서 마치면 안 돼?
그래. 안녕!
안녕, 여러분들 안녕.
에, 오늘 뭐 좀 나왔으면 좋겠.